죠.
저도.
어,
헐.
아이고.
로라뜨잖아, 로라뜨.
아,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아, 저는 이제 니값 할 것 같은데?
롤란드.
아! <laughs>
아, 뭐 해야 되지?
뭐지?
원래 방다무 할랬는데.
가슴 앞에 칼을 쥐고 있을 어떤 것
그러면, 딜러 할게요, 그러면.
어, 어, 나 뭐 해야 되지?
헛되이 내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하리라.
음, 클레어 잡으신다, 진짜 요즘.
연습이요. 연습이요.
하.
음.
아이고.
이 사이에 좀 일반하면 자꾸 뭐라 해야 되지? 맹맹하게 끝난다 해야 되나?
그니까 게임 이상할 때 터져. 끝나요. 끝나요. 끝나요, 그냥. 거의.
미적지근하기도 하고.
음. 음. 저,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하지?
아, 이제 슬슬 렌즈 빼야겠다. 음흠.
아, 클리어. 앰프링을 낄까요, 그냥? 평타링 버리고.
평소에는 좋지 않아요? 그 틈 내는 거예요.
평타링 좋은데,
근데 평타 빼면 딜이 없지 않아요?
잘 맞잖아.
어떤 거요?
평타를 빼면 딜이 없지 않아요?
앰프.
앰프?
무릎 봐야봐?
어, 누구 봐야. 클빔이 쿨이 오질나게 길어가지고.
그렇긴 하죠.
음.
아니, 이거 왜 로딩이 빨라? 잠깐 멍 때렸더니.
가자, 헬레나. 그래. 때려.
저분 캐릭터랑 대화하셨어. 와,
그래. <laughs>
가자, 헬레나.
멋있어.
가운데 먹으러 가자. 응, 응, 응.
아, 레베카.
뺏겼어.
레베카 너무 싫어.
음흠.
레베카랑 틀비 캐릭터 삭제 좀.
레베카랑 누구야?
틀비요.
요즘 저희가 좀 이상한 텔비들을 많이 만나요.
네.
아.
다이소 틀비부터 시작해서 아주 그냥.
음,
근데 또 아군이, 아군이면 그게 도움이 안 돼.
음.
와우.
어?
얘 타워 맞는데? 제주도?
이거 없고. 다무, 다무.
아이고.
어, 소리? 소리, 소리.
저 공성할게요. 저 공성할게요.
뭐,
큰 거 와요. 던질 생각 조심. 어이쿠.
던졌다.
어이쿠. 여기도 던졌네.
임무를 시작하겠다.
저 공성할게요. 저 공성할게요.
하나 땅.
방해는 안 되는군.
살짝, 살짝 빼.
하후!
음, 마야.
짜릿해.
어.
<laughs>
어. 저, 저, 저거보다 먹어자.
이거 빼야 돼요.
아이.
아이고, 너무 밀었는데. 아이고.
어우, 죄송해요.
잘가.
공이 안 끊겨.
아, 그지 같은 말했네, 나.
그렇지.
다무 궁 없어요. 다무.
다운. 어, 잘못 넘어갔어.
이글은 아직 궁 있을 거고.
맞아요. 이글은, 저도 공이 있어요, 근데.
딸피예요, 다. 네, 딸피예요.
아, 이글 죽여야지? 나의 사랑, 이글.
칼이 더러워졌고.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어, 클레오가 기방은 진짜 좋네. 와,
맞아요. 클레어 있으면 못 들어가. 원딜들도 못 들어가. 그리고,
궁 없어야지. 혹시 몰라.
하하, 쟤네가 마를렌이라서 신난다. 나는 그래야지.
거리가 안 돼.
내 사거리가 짬빵이지.
마필.
아, 신난다.
저희가 마를렌 하면 지거든요.
맞아요. 저희 항상 마필패. 음. 뿅!
중앙에 셋이요.
브라더스 물렸나? 아니네.
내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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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한도. 아이, 내한도가 있어갖고.
내한도 쓰레기예요. 괜찮아요.
음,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저 팀이 나아요.
비결.
저 팀이 나아요.
아이, 그지 같은 아머.
나아요. 음,
너매 용맹, 용맹하다.
잘해. 잘, 잘해요, 근데.
나이스.
트리플.
존나 잘해.
여기 보입니까?
랄랄랄라.
근데 원딜 할 때 장갑 먼저 끼는 게 좋아요? 신발 먼저 끼는 게 좋아요?
신발 그래도 클레오도 은근 느리죠.
신발, 신발이야. 그냥 신발 갑시다. 이동기 있는 애가 아니면 그냥 신발 가는 게 나아요.
음, 음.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응? 이거 있었는데? 아, 하랑이 없구나. 아우, 저놈의 햄스터 진짜.
아, 나 원래 레이더 꼈었는데. 레통으로 바꿨는데 레이더 낄걸. 아.
하랑이 바지 입었어요?
예. 응.
후.
아, 저거 좀 밀고 싶다.
쟤네 이글이랑 레베카 일, 이 전사. <laughs>
라인 밀어야 돼.
어, 하랑이다! 음, 나는 해피기가 있지롱.
여기, 보입니까?
일단 하나 잡고.
큰 거?
나이스.
아이고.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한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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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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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한번 살려.
안녕.
어, 난 또 레나 쫓아온 줄 알았네.
제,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아, 다이무스 멋있어. 음. 잘생겼다, 잘생겼다. 홀든가 최고.
퀴즈는 다 찍었다.
데미지 몇 떴어요, 방금?
어, 잠깐, 이거, 이거.
아이쿠.
레베카.
내가 그렇게 싫었니? 바보 같은.
박제비.
아, 괴롭히지 마라. 아, 비켜라. 화낸다.
쏘리.
나이스.
플레이. 뭐? 좋습니다.
박제비.
멋있다, 용성이.
아까 이글한테 천오백 들어갔어요.
이글도 피를 제가 까놓고 잘했네.
응, 반대죠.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트루퍼 쳐요?
음, 아니, 아니, 아니.
응? 안 쳐요? 이미 쳐버렸는데.
음, 이거 미끼로 씁시다. 얘들 다 왔어요?
아, 나 저거 립 먹고 싶은데.
둥둥탕 무서워.
이렇게, 옆에 마를렌, 옆에 마를렌.
쟤네한테 어그로 끌렸다.
어! 어머! 나 안 죽어! 아, 아쉽다.
쟤네 저거 쳐요. 쟤네 저거 쳐요.
여기 보입니까?
헐.
아이고.
연기 오졌다.
짜르르.
아, 연기 오졌다, 저거. 아. 괜히 저다 공 꼬라박았어. 아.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 가버렸네.
음. 쟤 왜 들어와? 왜 들어오냐?
하하. 시장, 시장. 음,
아.
레벨업 하고 싶어요. 레벨업. 레벨업 했어요. 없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Thank you.
쓸데없는 걸 배.
우리 이글이는 어디 있을까나?
삭제비.
여기 있네.
와.
아, 이게 물리네.
플레이.
얘 근신데?
삭제, 삭제했어요.
나이스.
하드 스킴이네? 아니, 하드 스킴 크래셔?
좋아요.
근수다.
좋습니다.
좋네.
어, 변태, 변태자지.
혼종이다.
나도, 나도 사실 저럴까 생각해보긴 했었는데.
혼종이다.
아, 때리지 마.
정말 대단하다.
대문 열었어요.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음, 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언덕 블링크 어렵다. <laughs>
아, 앞에 이글이잖아. 음. 아, 코 간지러.
음. 음, 저희 버프 없어요?
그 겨울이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돌이킬 수 없어. 돌이킬 수 없어. 음. 음. 옷씩 채워줘야지.
아, 저 풀피에요.
에헤.
이런 건 부담스럽.
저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저기 클리어.
아, 일로 와요. 내가 옷씩 채워줄게요.
이천칠백사십이야. 와. 아, 캐릭터 겁나 안 좋게 나오네.
음, 음.
갑니다.
잘, 말랭이 물었어요?
아!
컷.
좋아요. 좋습니다.
나무를 녹였다.
아야야.
방법.
어, 이거 잡아도 되겠다.
이제 물어뜯어 볼까요?
아! 아, 눕기 싫어. 응. 응. 아, 코 간지러워. <laughs> 됐다. 음.
음, 음, 음.
마를렘, 발리, 발리.
마를렌 거, 겁나 잘 컸다.
마를렌만. 까르.
이상하다. 이렇게 킬도 많이 안 먹을 텐데. 아, 유일하게 많이 먹었구나. 오 킬이나 했네.
음,
아, 이거 물기 애매하네. 애들이 워낙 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전 곧 말렙입니다.
아,
물었어요.
말랭이 물었을 때, 아이고.
일단 얘랑 잡자.
뚝배기?
말랭. 아, 그라프로다.
확실히,
어디 갔어? 왜 순간이동하냐? 아, 뭔 내기야, 이거는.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군요.
뭔 어이가 없어갖고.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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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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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하자고. 가자, 해요. 방금 못 보신 분, 없어? 보신 분 없죠?
<laughs>
앰프 찍었는데 박쥐됐어.
어, 쟤들 리모델링 이쁘게 해줬다.
침대 하나밖에 없어.
아, 저희 전주군요.
네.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저 말렙. 누워.
음, 이거 다무 나올 때쯤 빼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아이쿠.
응, 얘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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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얘한테 잡혔어.
다무 나왔어요?
켜라!
전지 없어요, 저희?
저 죽을 것 같은데요?
한번 잘, 야.
저 죽어요!
쓸데없는 걸 했다.
저, 번지예요?
빼, 빼, 그냥 빼. 살 수 있는 사람 빼요. 살 수 있는 사람 빼.
번지했어.
아이고, 이게 안 죽네.
하하, 쟤네 마를레 없었으면 진작 끝났을 텐데, 아쉽다.
음,
응. 아니!
하필 또 쟤들 나오자 전지가 다 죽어버리네.
아, 그니까. 저거 일단은 공지 아니면, 어, 공지 아니면 방어 같은데.
그럼 주고, 그냥,
공지.
와.
돗자리 하나 피세요.
아, 왜 이런 것만 독자를 펴야지?
<laughs>
아,
이건 그냥 쿨하게 줍시다, 오 번도.
음.
어메, 돌덩어리다. 뭐들이 커대.
우린 호다가 있으니까. 와, 왜 저렇게 커? 아, 호다야! 진짜, 진짜.
미치겠다. 호자 저쪽 갔어.
아니, 저 미친 것을, 아,
아야야야야.
아, 온다.
상황이 똑같아졌네.
음. 괜찮습니다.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일단 저희도 좀 성장할게, 이제.
전 말레비입니다, 이미.
저도 말래. 여기 립 드세요.
아, 나도 삼철, 삼철도 맥시마 나왔는데. 헤헤, 나중에 해봐야지.
다음은 장작인지 들죠.
헤르르.
애들 그냥 싹 다 우주기방하고 있겠지?
음, 음.
그럼요. 마를레 있어서 들어가기도 힘들어요, 제 궁 때문에.
음, 트루프 한타가 마지막이겠다.
음.
네.
음,
이건 뭐 이제 무리해서 갈, 볼 필요도 없고. 음.
음.
적절하군.
저희 근데 시야 다 밀어놔가지고 좀 편하네요.
리프십시오. 저 돈 많습니다.
음. 이거 먼저 치면 질 것 같은데. 전지, 전지, 전지.
전주, 전지, 전지.
아, 뭔 전지만 이렇게 나오냐.
전투민족이야, 우린. 저희 여섯 명입니다. 왜냐면은, 나에게 랩통이 있기 때문에. 한 명을 물고 시작하고 싶다. 이글? 이글.
슬슬 내려오네.
레베카, 레베카, 레베카. 음, 깜짝이야, 씨.
그래, 내가 못, 못하니까 몸빵이라도 하려고?
근데 레베카라 몰라요, 저.
저 여기 밀고 올게요. 한번 여기 좀 봐주세요.
저거 먹고 오세요, 왼쪽. 여기 다무 있고.
다 뭐,
점점 내려오네.
레베카 반피예요.
고정만 찍으면 된다, 이제.
레베카 반피예요.
예.
어, 벌써요?
어, trooper 쳤어요. 미안해요. Trooper 쳤어요.
일단 빠져있다, 일단 빠져있다.
어, 일단 빠져요, 빠져요.
모두 이쪽으로.
어그로 빠졌다.
됐다. 저 말렙이에요.
예.
잠깐 도핑값 좀.
예. 여기 립도 주세요. 저는 이미 돈이 많기 때문에.
저 그냥 중앙, 중앙 지속적으로 밀어, 그냥.
슬슬 물게요.
네.
여기 보입니까?
안 돼, 빙 돌아가서 물어야겠다. 어, 잠깐만.
여기 보입니까?
사람 있으니까 모여있으면 안 돼요?
아이고,
여기 보입니까?
들어갈 것 같은데.
로라스 이글이랑 견제 중.
어, 뭐지?
로라스, 로라스.
저 여기 볼게요, 그러면.
옙.
<laughs> 아, 저 그지 같은. 얘 잡자. 저기!
어, 야!
헐.
다무 컷.
두 개 컷, 두 개 컷!
쓸데없는 걸 배.
마를렌 저 봐요.
나인.
마를렌 저 봐요.
어디 갈라고?
더블 킬.
자, 사냥 시작입니다.
가자.
마늘 담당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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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야호!
좋습니다.
야호! 에이스다.
음흠. 아, 상큼하게 이기고 간다.
신난다.
아.
신난다.
아, 힘들다.
근데 아까 이걸 어떻게 따셨어요?
임무를 완수했다.
이글이 내한도를 안 쓰고 저한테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쏴,
아,
음,
쏴드렸지.
급했구나, 본인도.
네, 그쵸. 원래 이글 카운터가 헬레나였는데, 그냥 온 거죠, 뭐. 하하하하.
아, 위험해가지고 바로 구하러 왔는데.
그니까, 내한도를 썼어도, 그니까, 밴드를 쓰고 달려왔어. 근데.
아, <laughs> 플랜 D.
음.